설교를 좀 더 짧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생략하고 앞에 부분. 예. 여러분의 삶에 예수님을 왜 믿는지를 한번 잘 생각하시면서 예수 안에 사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표적을 보여달라고 그래요. 오늘 본문에서도 바리새인들이 표적 보여달라 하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예, 표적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도 동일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여러분, 유대인들은 표적을 요구해요. 또 헬라인들은요 지혜를 찾아요. 그런데 우리가 줄 수 있는 건 뭐밖에 없다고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만을 이야기해요. 그러니 원하는 걸 안 주면 여러분 듣습니까? 원하는 거 아니면 안 들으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복음이 잘 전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요, 우리가 줄 수 있는 게 십자가, 그리스도, 죽음, 부활, 다시 오심, 이거밖에 없는데 사람들은요 그 말을 듣고 신기하게도 찾아온다라는 사실이에요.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 광혁이가 이야기했지만 교수들입니다. 뭐가 부족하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왜 예수를 믿을까요? 그들 안에 뭔가가 채워지지 않던 것들이 예수를 만나는 순간 채워지더라는 거죠.
아멘.
그게 믿음이에요.
아멘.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요 다른 거 없습니다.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아멘.
그거 붙잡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 또 이 자리에 나오셨어요.
아멘.
다른 거 듣고 다른 거 보려고 했으면 이 자리에 안 와도 돼요. 더 많은 것들이 세상에서 얼마나 많은데. 여러분, 그 주님을 찬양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유대인들이 예수님 찾아와서 뭘 구했다고요? 표적 구했습니다. 예, 삼십팔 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길 원하나이다. 표적 보여달라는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들은요 얼마나 많은 표적을 받는지 모릅니다. 모세 시대의 열 가지 재앙, 그리고 광야에서는요 구리뱀에 보는 순간 뱀에 물린 자가 나왔고요. 바위를 치니까 물이 나오는 걸 봤고요. 얼마나 많은 표적들을 봤는지 몰라요. 그뿐인가요? 엘리야와 엘리사 시대에는요 수많은 사람들이 고침받고요 능력을 받습니다. 그들은요 그런 걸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그런데 예수님은요 이미 보여줄 표적 다 보여줬습니다.
안 보여줬나요? 예수님은 보여줄 수 있는 거 다 보여줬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왔던 세례자 요한의 제자들이 당신이 진정 우리가 기다리는 그분입니까? 라고 묻는 말에 예수님 뭐라고 대답했어요? 마태복음 십일 장 사 절로 오 절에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여러분, 이보다 더 확실한 표적이 어디 있어요? 이사야 선지자가 이미 예언했던 그대로 예수님은 다 보여줬습니다. 다 행했습니다.
아멘.
그런데 지금 바리새인들이 와서 또 다른 표적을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 당신이 진짜 주님이라는 표적 한번 보여줘 보세요. 그 말에 예수님 뭐라고 대답하세요? 야, 내가 보여줄 표적이 어디 있냐? 내가 보여줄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어 라고 삼십구 절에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삼십구 절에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은요 더 이상 보여줄 게 없어 라는 거예요. 아니, 내가 보여줄 수 있는 표적이 이제 하나 남아있는데 그건 요나의 표적이야. 그게 뭐예요? 부활이에요, 부활. 여러분, 예수님에게 남아있는 마지막 표적은요 부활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부활도요 보여준다고 믿을까요? 여러분들 아시지만 예수님 부활하신 후에 사람들이 와, 예수가 부활했대 우리 믿자 하고 다 믿었나요? 아니거든요. 보여준다고 믿는 거 아닙니다. 믿음은요 본다고 믿는 게 아니고요 보지 않은 것을 믿는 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아멘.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로 이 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아멘. 우리는 믿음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어요. 믿음은 보고 느끼고 나면 믿어지는 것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뭔가 표적을 보고 나서 믿었습니까? 아니잖아요. 본 거 하나도 없잖아요. 그런데도 믿었잖아요. 믿고 나니까 그 뒤에 뭐 하는 거예요? 보여지는 거예요.
아멘.
그 뒤에 느껴지는 거예요.
아멘.
그 뒤에 기적을 경험하는 거예요.
아멘.
믿음이 먼저지 표적이 먼저인 적이 없습니다. 주님은 항상 그렇게 일하셨어요. 믿고 싶지 않은데 믿어지는 것, 이게 믿음이에요. 그래서요, 믿음이 곧 증거입니다. 여러분, 증거가 있어서 믿는 게 아니고요, 믿음 그 자체가 증거인 겁니다.
아멘.
다른 거 증거 찾으려 하지 마세요. 믿음 자체가 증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나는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게 없어.
그게 뭐라고요? 부활이라고요. 오늘 본문 사십 절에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렇게 말했죠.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어디에요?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나 이제 곧 죽어. 그런데 사흘만 있을 거야. 사흘 지나면 나는 뭐한다? 다시 살아날 거야.
아멘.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만에 나온 것처럼 나도 땅 속에 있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거야.
아멘.
이게 표적이야.
아멘.
그러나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들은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세요? 사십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읽어볼까요? 심판 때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음이라. 아멘. 뭘 이야기하고 있어요? 회개하라는 겁니다. 나는 너희에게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게 없어. 그런데 너희들 요나의 표적 보기 전에 먼저 뭐부터 해야 된다? 회개해라. 심판 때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너희를 정죄할 거야. 왜? 그들은 회개했기 때문에. 여러분, 표적을 구하기 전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뭐라고요? 회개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죄를 주님 앞에 온전히 내놓으시고요. 주님, 내가 죄인입니다. 고백하는 거예요. 내가 죄인이라는 고백이 없으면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나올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내가 죄인입니다. 먼저 고백하셔야 돼요.
아멘.
회개가 필요해요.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는 것. 여러분, 그것도요, 회개하는 자에게 가능한 이야기예요. 여러분, 이 유대인들을 보십시오. 그들은요, 여전히 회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지 않아요. 그들이 그러면 하나님을 안 믿습니까? 아니요, 하나님 믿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회개하지 않아요. 어떤 회개하지 않아요? 예수가 메시아라는 걸 인정하지 않은 죄를 회개하지 않아요. 지금도요, 그들은요, 여전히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조상의 죄를 지금도 짊어지고 사는 사람들이 유대인들이에요. 왜 당신들은 예수를 믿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보면요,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 조상이 그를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조상의 죄를 우리는 그대로 짊어지고 가겠다라는 이야기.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이 잘못 선택했다면 돌이켜야 된다는 거죠. 회개해야 돼요. 예수를 인정하셔야 돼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여전히 죄 가운데 회개하지 않는 삶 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돌이키셔야 돼요.
아멘.
표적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예전에 어떻게 살았느냐, 내가 예전에 예수를 어떻게 믿었느냐, 내가 예수를 위해서 예전에 어떻게 했느냐, 내가 예전에는 선생도 하고 애들도 가르치고 찬양대도 하고 뭣도 하고 뭣도 하고 다 소용없습니다.
예전에 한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내가 지금 주님 앞에 내 죄를 온전히 고백하고 예수 앞에 바로 설 수 있느냐.
아멘.
이게 중요한 거예요.
아멘.
회개하는 거예요. 내 죄를 얼마나 회개하며 살았느냐. 다시 말씀드리지만 회개는요, 입술로 잘못했습니다만 하는 게 아니라고요. 그건 반성이고요. 잘못했다라고 말했으면 돌아서야 되는 거예요. 니느웨 사람들처럼 돌이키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나오는 것, 그게 회개예요. 자신들의 죄에서 완전히 내놓고 그 죄를 고백하며 주님께 완전히 돌아서는 것, 이게 회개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거기에서 멈추는 게 다가 아니에요. 예수님의 말씀 여기서 끝나지 않았잖아요. 그 다음 말씀이 하나 또 있었어요. 뭐라고 그래요? 사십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읽어볼까요? 심판 때 남방 여왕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아멘. 무슨 말일까요? 회개한 다음에 해야 될 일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뭔지 아세요? 인정하는 겁니다. 남방 여왕은요, 누구를 인정했어요? 솔로몬을 인정했어요. 그는 솔로몬을 만나려고 왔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의 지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혜를 듣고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뭐라 그래요? 인정하는 겁니다. 내가 소문으로만 들었는데 소문보다 더한 사람입니다. 당신이. 인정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오는 것 가능하죠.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왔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다 믿었느냐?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이요, 예수 앞에 왔지만, 교회에 나왔지만 그들 중에는요, 많은 사람들이 떨어져 나갔어요. 이유가 뭘까요? 예수를 인정하지 않은 거예요. 예수를 나의 구원자로 인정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표적을 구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인정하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은 주님을 인정하고 계십니까?
아멘.
소, 예, 솔로몬을 찾아왔던 그 스바 여왕, 남방 여왕이라고 불렸던 스바 여왕은요, 솔로몬을 인정했어요. 열왕기상 십 장 육 절로 칠 절을 보니까 이렇게 말해요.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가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 중요해요. 그런데 믿는다라는 것, 그래서 예수님을 들었으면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합니다. 인정할 줄 알아야 돼요. 회개 후에 예수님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게 더 중요해요. 많은 사람들이요, 예수 앞에 왔지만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들은요, 지금 어떻게 했어요? 떨어져 나갔어요. 죄송하지만. 여러분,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요, 인정했으면 그 다음에요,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게 진짜 인정하는 거예요.
듣고 끝내지 마세요. 주님 내 안에 오셔서 나를 다스리시고 구원하옵소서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게 필요해요. 여러분들 다 인정하신 거죠?
아멘.
믿습니다. 그런데 한번 따라하십시다. 우리 다시 한번 주님을 인정하는 말 한번 따라해 보세요. 주님 내 안에 오셔서
주님 내 안에 오셔서
나를 다스리시고 구원하옵소서.
나를 다스리시고 구원하옵소서.
주님만이 나의 진정한 구원자이십니다.
주님만이 나의 진정한 구원자이십니다.
이 고백이 필요해요.
아멘.
이 고백이 필요하다.
아멘.
여러분의 삶에 이 고백이 없으면요, 우리는 아무 소용이 없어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오늘 본문에 이어지는 말씀이 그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십삼 절로 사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아멘. 더러운 귀신이 나갔어요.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내 안에 더러운 귀신이 살았었는데 쫓겨나갔어요. 왜요? 회개하니까 내 안에서 나갔어요. 그런데 그 귀신이요, 나갔다가 다른 곳을 찾아다니다가 머물 곳이 없으니까 어떻게 했다고요? 다시 돌아와 봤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비어 있어요. 청소되고 수리되었어요. 청소되고 수리됐다는 건 뭐예요? 회개했다는 거예요. 내 안에 깨끗해졌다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였다는 거예요? 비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문제예요. 우리 삶에 돌이키고 회개하는 게 청소하고 수리하는 행동입니다. 그런데 수리하고 청소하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비어있으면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 앞에서 말한 니느웨 사람들, 요나의 외침을 듣고 회개했습니다. 돌이켰습니다. 그래서 사십 일 후에 너희 망한다라고 했던 것이 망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니느웨가 존재해야 되잖아요. 아니었다는 겁니다. 왜요? 그들이 회개는 했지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후에요, 나훔 선지자를 통해서 또 한 번 가서 예수 하나님이 나훔 선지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합니다. 그때는요, 안 받아들여요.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됐어요? 니느웨는 망했습니다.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이 회개하고 끝나셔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아멘.
뭐까지 가야 된다고요? 예수님을 인정하셔야 된다고요.
아멘.
인정한다는 건 뭡니까? 내 안에 받아들이셔야 된다고요.
아멘.
여러분의 집을 청소하고 수리하는 것으로 끝내시면 안 돼요. 비워두시면 안 된다고요.
아멘.
그 빈자리에 누굴 모셔야 돼요? 예수님을 모셔야 돼요.
아멘.
성령님 내게 오시옵소서.
아멘.
성령님 내 안에 거하시옵소서.
아멘.
그리하여서 나를 주장하여 주십시오.
아멘.
고백하셔야 된다고요.
아멘.
비어있는 결과가 어떻게 됐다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오늘 보면 사십오 절에 놀라운 이야기예요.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얼마나 안타까운 이야기예요. 기껏 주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청소하고 수리했어요. 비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고 가버리면 나중에 어떻게 된다고요? 더 악한 일곱 귀신 일곱 명을 데리고 와요. 그러면 몇이에요? 여덟이 들어온 거예요. 일곱이 들어온 게 아니라고요. 여덟이 들어왔어요. 더 악한 것들이 들어와요. 여러분, 청소하고 수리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뭐가 더 중요해요? 채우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요, 교회는요, 누굴 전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아멘.
그분의 십자가예요.
아멘.
부활이에요.
아멘.
다른 거 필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한국 교회가 왜 힘이 없습니까? 지금 한국 교회가 왜 이렇게 어렵습니까? 다른 거 아니에요. 제가 보니까요, 한국 교회 어려운 건요, 다른 거 아니에요. 영혼이 비어버렸어요. 예수를 말하지 않아요. 강단에서요, 예수가 전해지지 않는 때가, 않는 교회들이 가끔 있어요. 보면 세상 학문을 이야기하고요, 상담을 이야기하고요, 심리학을 이야기하고요, 때로는요 이념을 이야기하고요. 안타까워요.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교회에서 전할 거는 오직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
아멘.
교회에서 말할 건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
아멘.
예수 외에 다른 거 이야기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가 빠져버린 교회는요, 교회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많은 교회들이요, 지금요, 예, 저 형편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안타까운 거예요. 여러분, 공허한 심령을 채워줄 수 있는 것, 그건 예수밖에 없다고요.
아멘.
우리의 심령의 온전함을 채워줄 수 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고요.
아멘.
영적 공허함은 오직 예수만이 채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다른 거 전하지 않습니다. 누구 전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아멘.
오늘 저희가 처음으로 봤던 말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읽어볼까요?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아멘.
세상 물질이나 쾌락, 이념 절대 불가능해요. 표적, 지혜, 아니요, 그걸로는 우리의 공허한 마음을 채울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누굴 전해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해요.
아멘.
그분만이 우리의 모든 아픔을, 모든 상처를, 모든 괴로움을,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분을 만나고 나면 그 뒤엔 표적이 나타나는 거고요. 그분을 만나고 나면 그 뒤에 지혜가 나오는 거예요. 그게 먼저가 아니에요. 표적과 지혜가 먼저가 아니고요. 예수가 먼저입니다.
아멘.
먼저 예수를 붙잡으십시오.
아멘.
먼저 예수를 붙잡으십시오.
아멘.
먼저 예수를 여러분 안에 영접하시고 인정하십시오.
아멘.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주님이 하십니다.
아멘.
예수 앞에 나와 예수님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예수 안에 살아가는 귀한 은혜가 있는 여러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는데요. 주님 나를 구원하여 주시고 예수 안에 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만 믿고 예수님만 인정하며 살겠습니다. 내 안에 회개를 부어주시고 내 안에 주님 친히 오셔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내 심령이 비어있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함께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심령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것들이 예수 안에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오직 예수로, 오직 예수로, 오직 예수로, 예수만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예수로 채우게 하시고 예수만 인정하게 하시고 예수만 섬기며 살아가는 삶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저희들을 받으시고 주께서 저희와 함께 하시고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아니면 안 됨을 압니다. 예수밖에 없음을 믿습니다. 주님, 이 땅에 예수 아니고 다른 것이 무엇이 우리를 채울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공허함을 채울 수 있는 분 예수, 우리의 부족함을 채울 수 있는 분 예수, 표적도 지혜도 기사와 이적도 아니라 예수가 우리의 삶의 모든 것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 안에 오셔서 좌정하시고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인도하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부르시고 우리 안에 회개의 영을 부어주셔서 회개하게 하시고 주님께 나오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내 안에 좌정하사 다스리시고 인도하옵소서. 성령님 나를 채우시고 더 이상 악한 길로 가지 않도록 늘 주님 안에서 주의 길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옵소서. 오직 예수 십자가와 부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사 다시 오실 우리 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